자, 이거는 어렵진 않죠, 내용이. 아까 오세영의 그릇은 어렵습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긍정, 부정 이런 정도의 관계만 갖고도 충분히 볼 수 있는 작품이에요. 전체적으로 의인법 쓰였고요. 나는 나무로 표현이 되고 당신은 꽃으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의인법 쓰였고요. 당신이라면 누가 나왔어요? 청자가 나왔죠. 청자가 나왔으니까 말 건넴이라는 형식. 구체적인 청자를 설정했습니다. 멀리 있어도 나는 당신을 압니다. 귀먹고 눈먼 당신은 추운 땅 속을 헤매다. 자, 추운 땅 속에다가 체크해 보시고 추운 땅 속에는 뭐가 되겠습니까? 당신의 현실, 현사, 제 상황. 당신의 상황이에요. 그럼 당신의 상황은 뭐가 되는 거예요? 요거 추운 땅이니까 겨울이네요. 실현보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를 헤매다. 누군가의 입가에서 잔잔한 웃음이 되려 하셨지요. 자, 그래서 주의할 거. 됐어요?
아니요.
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 꽃은 핀 거예요, 안 핀 거예요? 안 핀 거예요. 이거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요, 미리 얘기하지만 이 작품에 뭐가 많이 쓰이냐면 이게 많이 쓰여요. 가정. 가정을 그러니까 설정해 놓고 거기에 맞춰 정서체를 드러내는 거지 실제로 꽃이 개화하는 거 아닙니다. 좀 더 하죠. 누군가의 입가에 잔잔한 웃음이 되려 하셨지요. 예, 그래서 이 웃음이라고 하는 게 꽃의 개화에 대한 기쁨, 개화에 대한 희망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밑에 해설 달아놨으니까 부르지 않아도 당신은 옵니다. 생각지 않아도 꿈꾸지 않아도 당신은 옵니다. 두 구절 묶어봅시다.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필연성. 이런 걸 필연성이죠. 자연의 섭리. 당신이 무조건 온다는 얘기고요. 요거 위아래 문장구조 어때요? 유사하잖아요. 그래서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
표현상 특징으로 기억해 두시고, 그리고 반복과 변주 쓰였습니다. 당신 옵니다. 당신 옵니다. 반복이죠? 그런데 그 앞에 붙어있는 말이 다르지? 그러니까 반복과 변주. 당신이 올 때면 먼 발치 이런 거죠. 당신이 올 때면 가죠. 먼 발치 마른 흙더미도 고개를 듭니다. 자, 마른 흙더미도 고개를 듭니다. 밑줄 하시고요. 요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거냐면 마른 흙더미도 고개를 든다는 건 일단 거기 나와 있는 그대로는 이제 흙도 꽃이 피는 것에 대해 뭐 기뻐한다, 경외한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있는 거 경외감 있으니까 그거는 기본으로 알고 계시고 여기에 추가해서 나만의 설명이 하나 더 들어가는 거예요. 나만의 설명. 이건 뭐냐? 계절의 변화를 의인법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다. 무슨 얘기냐? 당신이 피려면 계절이 무슨 계절이 돼야 됩니까?
봄,
봄이 돼야죠. 그러면 지금은 무슨 계절이에요?
겨울,
겨울이지. 겨울에는 땅이 어떤 상태죠?
얼음,
얼어붙은 상태죠. 그런데 봄이 됐어. 그럼 땅이 뭐예요?
녹아.
녹잖아. 그러니까 땅이 일어서는 거예요. 얼어붙었던 땅이 봄이 됐으니 뭐했다? 풀어졌다. 그래서 계절의 변화를 의인화시켜서 드러내는 표현이라고 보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두 가지가 다 들어가니까 알고 계시고, 당신은 지금 내 안에 있습니다. 지금이죠. 현재. 따라서 아직 꽃이 핀 겁니까? 피지 않은 겁니까?
아니,
피지 않은 거죠. 개화 전입니다. 당신은 나를 알지 못하고 나를 벗고 싶어 몸부림하지만, 벗고 싶어 몸부림한다는 게 뭐예요? 이거예요. 당신의 의지. 개화에 대한 의지. 그 다음 내게서 당신이 떠나갈 때면 가정이죠? 실제로 떠나갔어요? 떠나가지 않았어요? 아직 떠나가지 않았습니다. 내 목은 갈라지고 씹힐 줄 터지고 내 눈, 내 귀 거덜난 몸뚱이 갈갈이 찢어지고 이렇게 돼 있죠. 자, 갈라지고 터지고 찢어지고잖아. 이게 뭐야?
개화?
이게 이거 표현기법. 반복과 변주잖아. 그리고 확장됐잖아. 뭐야? 점층.
점층.
이게 점층이야. 이 점층을 통해서 나의 무엇을 강조하는 겁니까? 희생과 고통을 강조하잖아요. 점층. 이게 점층이라고 하는 거예요. 반복과 변주. 됐죠? 나는 울고 싶고 웃고 싶고 토하고 싶고 벌컥벌컥 할 때 울고 싶고 웃고 싶고 토하고 싶고 반복이죠? 반복과 변주. 벌컥벌컥 음성상징어. 현장감 생동감. 물사발 들이키고 싶고 역시 반복. 길길이 날뛰며 절편보다 희고 고운, 절편보다 희고 고운 할 때 희다. 요거 색채 감각어 쓰였습니다. 당신을 잎잎이 뱉어낼 테지만, 이것도 뭐예요? 가정.
됐어요? 개화의 순간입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지금 실제로 꽃이 핀다, 안 핀다? 안 핀다. 그러면 개화 전, 중, 후 혹은 개화의 순간을 다 뭐에서 표현하고 있다? 가정에서 표현하고 있다.
가정.
가정 왜 할까?
가정하는
가정 왜 할까? 이런 가정 왜 해?
기대되니까.
어?
알려주려고?
기대되니까.
뭐 그런 것도 있고 비슷하긴 한데 가정을 하는 이유는 내가 그 희생과 고통을 뭐 하겠다는 거야.
감사.
그렇지. 감내하겠다는 의지를 표현하기 위해서 하는 거야. 이런 거잖아. 예를 들어 어머니께서 우리 딸 혹은 우리 아들이 대학만 가면 엄마는 절에 가서 절 1000번은 못 하겠어? 이런 거. 그거 가정이잖아. 그 얘기는 기꺼이 감수할 테니 너 대학 가라 이런 얘기거든. 그러니까 고통에 대한 감내 의지 그리고 개화에 대한 소망을 강조하는 거다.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알겠죠? 부서지고 무너지며 당신을 보낼 일이 아득합니다. 굳은 살가죽에 불 댕길 일이 막막합니다. 불탄 살가죽 뚫고 다시 태어날 일 꿈만 같습니다. 아득합니다. 막막합니다. 꿈 같습니다. 이게 그 개화에 대한 그 나무의 두려움을 표현하는 겁니다. 반복이죠. 지금 당신은 내 안에 있지만 예, 현재 아직 개화되지 않은 거예요. 나는 당신을 어떻게 보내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 고통 때문에. 조막만한 손으로 뻗센 내 가슴 쥐어뜯으며 발구르는 당신. 오케이. 내 가슴 쥐어뜯으며 발구르는 당신이 뭐예요? 이거죠. 개화에 대한 의지, 생명력을 드러내줍니다. 맨 끝에 뭘로 끝났어요? 명사로 끝냈지. 명사로 끝나면 어떤 효과? 시상, 집약, 강조. 됐습니까? 오케이. 나의 고통 감내 플러스 당신의 의지가 만났을 때 뭐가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개화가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 자, 잠깐 쉬었다가 지도 나가죠.